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모성간호, 유두균열 시 젖꼭지가 균열됐어요. 항생제 먹어야겠죠? 이때는 수유를 금해야 됩니다. 하루 이틀 24시간에서 48시간 동안 수유를 금한다. 다 젖을 먹이는데 수유를 금하는 것은 유두균열, 젖꼭지 균열밖에 없어요. 임신성 고혈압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측정하는 것. 임산부가 병원 가서 맨날 재는 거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혈압이 높으면 고혈압이죠. 체중이 너무 불었거나 부종이 있다 또는 소변이 단백뇨가 나왔다 하면은요, 임신 중독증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분만과정 개아반회 요번에 나올 때가 되었어요. 개, 개구기, 아, 태아 만출기, 반, 태반 만출기, 회, 회복기입니다. 복압을 줘라, 힘을 줘라. 이거 뭐죠? 태아가 만출할 때, 아기가 나올 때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아기가 나왔어요. 태반 빼내야겠죠. 태반 만출기, 분만 3기죠. 아기도 나오고 태반도 나왔어. 엄마가 지금 출혈이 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다리를 들어 올려준다. Trendelenburg position 또는 냉찜질 또는 마사지, 자궁저부에 마사지를 해준다. 이 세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분만 1기는요. 자궁 경관이 10cm 이전일 때가 분만 1기입니다. 7cm야, 8cm야, 6cm야 그러면 분만 1기고요. 10cm 이상 완전히 개대됐어? 이때가 분만 2기가 되는 것입니다. 산전관리 주기 과목 불문 자주 나오죠? 막달에는요. 매주 간다. 한 달에 4번 간다. 8, 9개월. 막달 바로 이전 달은요. 2주마다 간다. 월 2회 간다. 그 전에 7개월 때는요. 한 달에 한 번 간다. 경련하면 중요한 거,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를 유지한다. 경련하면 왜 고개를 옆으로 돌려요? 구토물이 나오거나 의식이 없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 뭔가 이물질이 흡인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 또 위험한 물건을 치워줘요. 공간을 확보한다. 막 덜덜덜덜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난관의 기능, 난관은 나팔관이죠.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장소가 나팔관, 난관입니다. 수정은 여기서 되는데 착상되는 데까지 일주일이 걸리고요. 자궁에 가서 착상을 해요. 자궁은 보통 사이즈가요, 임신하면 15에서 20배가 늘어나니까 그때 아기가 커지니까 자궁에서 착상을 해야 되는 거죠. 또 자궁에서 착상이 안 되고 나팔관에서 착상됐어. 그러면 자궁 외 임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정란을 자궁으로 운반하는 역할, 난관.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요거 나올 때 된 거 아닌가요? 임신 초기 태반에서 분비되는 임신을 알 수 있는 호르몬입니다. 임신, 유산, 자궁의 임신의 진단, 임신 반응 검사 시에 활용되는 호르몬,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임신 내내 지속된다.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예요. 아동 간호, 생리적인 체중 감소, 아기가 생리적으로 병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출생 후 한 3, 4일 신생아의 체중이 출생 시보다 5%나 10%가 감소해도 괜찮다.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기죠. 5kg 태어났어요. 10% 빠지면요, 0.5가 빠지니까 4.5kg가 됐어. 엄마가 걱정해도 괜찮아요. 생리적 체중 감소예요. 이 얘기예요.
미숙아 같은 말로 조산아고요. 미숙아와 과숙아를 아셔야 돼요. 털이 많은 애가 누구예요? 털미, 털미, 터터터터터 털미. 미숙아가요, 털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숙아가 더 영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름이 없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미숙아는요, 가볍게 태어나서 미숙아가 아니고요. 주수를 못 채워서 미숙아입니다. 40주에 나와야 되는데 37주 미만에 나와서 그냥 미숙아가 되는 거예요. 과숙아는 42주 이후에 나와서 과숙아가 되는 겁니다. 털미, 털미, 털이 많은 애가 미숙아고요. 주름이 없다. 아동운동 발달 특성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활동하다가 부분활동, 또 일반적인 운동에서 특수운동으로 가고요. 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머리에서 다리로 발달한다. 유아기, 1에서 3세가 유아기죠. 이때 특성이 중요해요. 사물을 의인화합니다. 거절증, 떼쓰는 것, 의식적인 행동, 양가감정, 분노발작, 분리불안 중요하죠. 주 양육자와 잠시도 떨어져 있지 않으려는 유아의 정서상태, 보통은 엄마 또는 애기 봐주는 이모님과 떨어지지 않으려고 울고불고 분리불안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보내기가 뭐 아침에 거의 지옥이죠. 영아기 0에서 1세예요. 1년 이전의 애기들 목은 언제 가누죠? 100일에 가눕니다. 100일쯤. 그래서 목삼 3개월쯤에 목을 가눈다. 혼자 앉을 수 있는 시기는요, 6개월입니다. 이때부터 낯가림이 시작이 되고 치아가 나오기 시작하죠. 기어다니는 거 8단 기어 8개월이에요. 숟가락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9개월입니다. 이거 9자 이렇게 왠지 숟가락 같지 않나요? 18개월에는요, 장난감을 끌고 다녀요. 장난감을 끌고 다닌다. 18 이렇게 암기할게요. MMR과 DTaP 알고 계시죠? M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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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R은요, 1년 이후에 맞습니다. 12에서 15개월 이후에 맞는 예방접종이죠. 홍유풍이에요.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홍역 예방접종 맞고 생긴 면역 뭐죠? 예, 인능되는 것입니다. 인공능동 이렇게 또 연결해 보세요. 예방접종 맞고 생겼으면은요, 인능, 인공능동이고요. 홍역을 앓고 나서 자연스럽게 생겼어? 홍자능, 자연능동되는 거죠. 예방접종에서 DTaP은 뭐죠? 디파 백이에요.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가 DTaP이다. 노인 간호, 자살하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묻는 것이 좋아요. 자살하고 싶으세요? 시도해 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좋다라는 거. 요실금, 케겔 운동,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한다. 노인성 질환, 특정 질병과 위험인자 사이의 관련성이 없어요. 그래서 발견할 수가 없고요. 형태가 없다. 비전형적이다. 전형적이지 않아서 애매모호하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 이런 비슷비슷한 표현들이 다 나옵니다. 능력에 따라 차이가 있죠. 질병의 중복성을 갖고 있다. 의식장애나 정신장애를 일으키기가 쉽다. 노인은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어렵다. 항상성 유지가 어렵다는 거. 질환의 원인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치료가 어렵고 만성질환이 대부분이다. 완치가 아니라 관리의 개념이라는 거. 뇌졸중, 중풍이죠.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언어장애가 많아요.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몸이 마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실조증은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면서 균형을 못 잡아요. 소뇌가 망가졌을 때 운동실조증이 올 수가 있다. 뭐가 중요하냐? 편마비 환자일 경우에는요. 건강한 쪽을 활용하게 하는 잔존 기능 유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건강한 발을 짚고 일어난다. 건강한 쪽으로 숟가락을 잡는다. 건강한 쪽으로 이동변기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휠체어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지팡이를 짚는다. 이것입니다. 왼쪽 편마비 환자예요. 우리 어디 부축해야 되죠? 편마비 환자는 항상 편마비 쪽을 부축해야 됩니다. 왼쪽을 부축해 주는 거예요. 파킨슨 원인은요. 도파민이 부족해서 동작이 느려지고 굼떠지고요. 근육이 경직되는 그런 증상입니다. 노인성 질환이죠. 노인성 질환 세 가지, 치매, 뇌졸중, 파킨슨. 65세 미만이어도 노인성 질환이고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면은요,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골다공증, 폐경기 여성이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옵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상태에서 넘어지면요, 고관절 골절이 잘 일어나요. 골다공증은 걷는 게 좋아요. 체중을 부하하는 운동, 그래서 뼈와 근육에 힘을 주는 게 좋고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무릎, 허리에 많이 오는데요. 연골이 닳아가지고 뼈끼리 부닥치니까 너무 아프죠? 이런 경우는요, 체중을 부하하면 더 아파요. 수중운동, 수영이 좋다는 거죠. 노인 환자의 낙상 예방, 규칙적인 운동, 또 신발이 편해야 된다. 보행기나 지팡이, 보조기구를 사용한다. 앉거나 일어설 때 확팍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인다. 조명을 환하게 한다. 장애물을 없앤다. 침상 난간은 잘 때 올려둔다. 바닥에 물기 없게 하고 호출기를 손에 쥐어준다. 뭐 욕실에 미끄럼 방지용 깔판을 깐다. 등등등 다양한 보기가 바뀔 수가 있겠죠. 노인을 위한 수면 교육. 노인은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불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자야 됩니다. 적절한 운동, 낮에 활동을 해야 잠이 오죠. 낮잠은 피해야 되죠. 취침 전에 카페인 섭취를 제한합니다. 모상간호, 유두균열 시 젖꼭지가 균열됐어요. 항생제 먹어야겠죠? 이때는 수유를 금해야 됩니다. 하루 이틀 24시간에서 48시간 동안 수유를 금한다. 다 젖을 먹이는데 수유를 금하는 것은 유두균열, 젖꼭지 균열밖에 없어요. 임신성 고혈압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측정하는 것. 임산부가 병원 가서 맨날 재는 거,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혈압이 높으면 고혈압이죠. 체중이 너무 불었거나 부종이 있다 또는 소변이 단백뇨가 나왔다 하면은요, 임신 중독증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분만과정 개아반회 요번에 나올 때가 되었어요. 개, 개구기, 아, 태아 만출기, 반, 태반 만출기, 회, 회복기입니다. 복압을 줘라, 힘을 줘라. 이거 뭐죠? 태아가 만출할 때, 아기가 나올 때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아기가 나왔어요. 태반 빼내야겠죠. 태반 만출기, 분만 3기죠. 아기도 나오고 태반도 나왔어. 엄마가 지금 출혈이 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다리를 들어 올려준다. Trendelenburg position 또는 냉찜질 또는 마사지, 자궁저부에 마사지를 해준다. 이 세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분만 1기는요.
자궁 경관이 10cm 이전일 때가 분만 1기입니다. 7cm야, 8cm야, 6cm야 그러면 분만 1기고요. 10cm 이상 완전히 개대됐어? 이때가 분만 2기가 되는 것입니다. 산전관리 주기 과목 불문 자주 나오죠? 막달에는요. 매주 간다. 한 달에 4번 간다. 8, 9개월. 막달 바로 이전 달은요. 2주마다 간다. 월 2회 간다. 그 전에 7개월 때는요. 한 달에 한 번 간다. 경련하면 중요한 거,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를 유지한다. 경련하면 왜 고개를 옆으로 돌려요? 구토물이 나오거나 의식이 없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 뭔가 이물질이 흡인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 또 위험한 물건을 치워줘요. 공간을 확보한다. 막 덜덜덜덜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난관의 기능, 난관은 나팔관이죠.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장소가 나팔관, 난관입니다. 수정은 여기서 되는데 착상되는 데까지 일주일이 걸리고요. 자궁에 가서 착상을 해요. 자궁은 보통 사이즈가요, 임신하면 15에서 20배가 늘어나니까 그때 아기가 커지니까 자궁에서 착상을 해야 되는 거죠. 또 자궁에서 착상이 안 되고 나팔관에서 착상됐어. 그러면 자궁 외 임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정란을 자궁으로 운반하는 역할, 난관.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요거 나올 때 된 거 아닌가요? 임신 초기 태반에서 분비되는 임신을 알 수 있는 호르몬입니다. 임신, 유산, 자궁의 임신의 진단, 임신 반응 검사 시에 활용되는 호르몬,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임신 내내 지속된다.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예요. 아동 간호, 생리적인 체중 감소, 아기가 생리적으로 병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출생 후 한 3, 4일 신생아의 체중이 출생 시보다 5%나 10%가 감소해도 괜찮다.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기죠. 5kg 태어났어요. 10% 빠지면요, 0.5가 빠지니까 4.5kg가 됐어. 엄마가 걱정해도 괜찮아요. 생리적 체중 감소예요. 이 얘기예요. 미숙아 같은 말로 조산아고요. 미숙아와 과숙아를 아셔야 돼요. 털이 많은 애가 누구예요? 털미, 털미, 터터터터터 털미. 미숙아가요, 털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숙아가 더 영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름이 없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미숙아는요, 가볍게 태어나서 미숙아가 아니고요. 주수를 못 채워서 미숙아입니다. 40주에 나와야 되는데 37주 미만에 나와서 그냥 미숙아가 되는 거예요. 과숙아는 42주 이후에 나와서 과숙아가 되는 겁니다. 털미, 털미, 털이 많은 애가 미숙아고요. 주름이 없다. 아동운동 발달 특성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활동하다가 부분활동, 또 일반적인 운동에서 특수운동으로 가고요. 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머리에서 다리로 발달한다. 유아기, 1에서 3세가 유아기죠. 이때 특성이 중요해요. 사물을 의인화합니다. 거절증, 떼쓰는 것, 의식적인 행동, 양가감정, 분노발작, 분리불안 중요하죠.
주 양육자와 잠시도 떨어져 있지 않으려는 유아의 정서상태, 보통은 엄마 또는 애기 봐주는 이모님과 떨어지지 않으려고 울고불고 분리불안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보내기가 뭐 아침에 거의 지옥이죠. 영아기 0에서 1세예요. 1년 이전의 애기들 목은 언제 가누죠? 100일에 가눕니다. 100일쯤. 그래서 목삼 3개월쯤에 목을 가눈다. 혼자 앉을 수 있는 시기는요, 6개월입니다. 이때부터 낯가림이 시작이 되고 치아가 나오기 시작하죠. 기어다니는 거 8단 기어 8개월이에요. 숟가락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9개월입니다. 이거 9자 이렇게 왠지 숟가락 같지 않나요? 18개월에는요, 장난감을 끌고 다녀요. 장난감을 끌고 다닌다. 18 이렇게 암기할게요. MMR과 DTaP 알고 계시죠? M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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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R은요, 1년 이후에 맞습니다. 12에서 15개월 이후에 맞는 예방접종이죠. 홍유풍이에요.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홍역 예방접종 맞고 생긴 면역 뭐죠? 예, 인능되는 것입니다. 인공능동 이렇게 또 연결해 보세요. 예방접종 맞고 생겼으면은요, 인능, 인공능동이고요. 홍역을 앓고 나서 자연스럽게 생겼어? 홍자능, 자연능동되는 거죠. 예방접종에서 DTaP은 뭐죠? 디파 백이에요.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가 DTaP이다. 노인 간호, 자살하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묻는 것이 좋아요. 자살하고 싶으세요? 시도해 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좋다라는 거. 요실금, 케겔 운동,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한다. 노인성 질환, 특정 질병과 위험인자 사이의 관련성이 없어요. 그래서 발견할 수가 없고요. 형태가 없다. 비전형적이다. 전형적이지 않아서 애매모호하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 이런 비슷비슷한 표현들이 다 나옵니다. 능력에 따라 차이가 있죠. 질병의 중복성을 갖고 있다. 의식장애나 정신장애를 일으키기가 쉽다. 노인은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어렵다. 항상성 유지가 어렵다는 거. 질환의 원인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치료가 어렵고 만성질환이 대부분이다. 완치가 아니라 관리의 개념이라는 거. 뇌졸중, 중풍이죠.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언어장애가 많아요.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몸이 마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실조증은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면서 균형을 못 잡아요. 소뇌가 망가졌을 때 운동실조증이 올 수가 있다. 뭐가 중요하냐? 편마비 환자일 경우에는요, 건강한 쪽을 활용하게 하는 잔존 기능 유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건강한 팔을 짚고 일어난다. 건강한 쪽으로 숟가락을 잡는다. 건강한 쪽으로 이동변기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휠체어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지팡이를 짚는다. 이것입니다. 왼쪽 편마비 환자예요. 우리 어디 부축해야 되죠? 편마비 환자는 항상 편마비 쪽을 부축해야 됩니다. 왼쪽을 부축해 주는 거예요. 파킨슨 원인은요, 도파민이 부족해서 동작이 느려지고 굼떠지고요. 근육이 경직되는 그런 증상입니다. 노인성 질환이죠.
노인성 질환 3가지, 치매, 뇌졸중, 파킨슨, 65세 미만이어도 노인성 질환이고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면은요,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골다공증, 폐경기 여성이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옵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상태에서 넘어지면요, 고관절 골절이 잘 일어나요. 골다공증은 걷는 게 좋아요. 체중을 부하하는 운동, 그래서 뼈와 근육에 힘을 주는 게 좋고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무릎, 허리에 많이 오는데요. 연골이 닳아가지고 뼈끼리 부닥치니까 너무 아프죠? 이런 경우는요, 체중을 부하하면 더 아파요. 수중운동, 수영이 좋다는 거죠. 노인 환자의 낙상 예방, 규칙적인 운동, 또 신발이 편해야 된다. 보행기나 지팡이, 보조기구를 사용한다. 앉거나 일어설 때 확팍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인다. 조명을 환하게 한다. 장애물을 없앤다. 침상 난간은 잘 때 올려둔다. 바닥에 물기 없게 하고 호출기를 손에 쥐어준다. 뭐 욕실에 미끄럼 방지용 깔판을 깐다. 등등등 다양한 보기가 바뀔 수가 있겠죠. 노인을 위한 수면 교육. 노인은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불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자야 됩니다. 적절한 운동, 낮에 활동을 해야 잠이 오죠. 낮잠은 피해야 되죠. 취침 전에 카페인 섭취를 제한합니다. 모상간호, 유두균열 시 젖꼭지가 균열됐어요. 항생제 먹어야겠죠? 이때는 수유를 금해야 됩니다. 하루 이틀 24시간에서 48시간 동안 수유를 금한다. 다 젖을 먹이는데 수유를 금하는 것은 유두균열, 젖꼭지 균열밖에 없어요. 임신성 고혈압 유무를 파악하기 위해서 규칙적으로 측정하는 것. 임산부가 병원 가서 맨날 재는 거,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혈압이 높으면 고혈압이죠. 체중이 너무 불었거나 부종이 있다 또는 소변이 단백뇨가 나왔다 하면은요, 임신 중독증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혈채소, 혈압, 체중, 소변을 잽니다. 분만과정 개아반회 요번에 나올 때가 되었어요. 개, 개구기, 아, 태아 만출기, 반, 태반 만출기, 회, 회복기입니다. 복압을 줘라, 힘을 줘라. 이거 뭐죠? 태아가 만출할 때, 아기가 나올 때 힘을 줘야 되는 거예요. 아기가 나왔어요. 태반 빼내야겠죠. 태반 만출기, 분만 3기죠. 아기도 나오고 태반도 나왔어. 엄마가 지금 출혈이 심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다리를 들어 올려준다. Trendelenburg position 또는 냉찜질 또는 마사지, 자궁저부에 마사지를 해준다. 이 세 가지가 중요한 거예요. 분만 1기는요. 자궁 경관이 10cm 이전일 때가 분만 1기입니다. 7cm야, 8cm야, 6cm야 그러면 분만 1기고요. 10cm 이상 완전히 개대됐어? 이때가 분만 2기가 되는 것입니다. 산전관리 주기, 과목 불문 자주 나오죠? 막달에는요, 매주 간다. 한 달에 4번 간다. 8, 9개월. 막달 바로 이전 달은요, 2주마다 간다. 월 2회 간다. 그 전에 7개월 때는요, 한 달에 한 번 간다. 경련하면은 중요한 거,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를 유지한다. 경련하면은 왜 고개를 옆으로 돌려요?
구토물이 나오거나 의식이 없기 때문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 뭔가 이물질이 흡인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고개를 옆으로 돌리는 거예요. 또 위험한 물건을 치워줘요. 공간을 확보한다. 막 덜덜덜덜 경련하다가 여기저기 부닥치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난관의 기능, 난관은 나팔관이죠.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장소가 나팔관, 난관입니다. 수정은 여기서 되는데 착상되는 데까지 일주일이 걸리고요. 자궁에 가서 착상을 해요. 자궁은 보통 사이즈가요, 임신하면 15에서 20배가 늘어나니까 그때 아기가 커지니까 자궁에서 착상을 해야 되는 거죠. 또 자궁에서 착상이 안 되고 나팔관에서 착상됐어. 그러면 자궁 외 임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정란을 자궁으로 운반하는 역할, 난관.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요거 나올 때 된 거 아닌가요? 임신 초기 태반에서 분비되는 임신을 알 수 있는 호르몬입니다. 임신, 유산, 자궁의 임신의 진단, 임신 반응 검사 시에 활용되는 호르몬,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 임신 내내 지속된다. 융모성선 자극 호르몬 HCG예요. 아동 간호, 생리적인 체중 감소, 아기가 생리적으로 병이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출생 후 한 3, 4일 신생아의 체중이 출생 시보다 5%나 10%가 감소해도 괜찮다. 신생아는 태어난 지 28일 이내의 아기죠. 5kg 태어났어요. 10% 빠지면요, 0.5가 빠지니까 4.5kg가 됐어. 엄마가 걱정해도 괜찮아요. 생리적 체중 감소예요. 이 얘기예요. 미숙아 같은 말로 조산아고요. 미숙아와 과숙아를 아셔야 돼요. 털이 많은 애가 누구예요? 털미, 털미, 터터터터터 털미. 미숙아가요, 털이 많습니다. 그리고 미숙아가 더 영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름이 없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미숙아는요, 가볍게 태어나서 미숙아가 아니고요. 주수를 못 채워서 미숙아입니다. 40주에 나와야 되는데 37주 미만에 나와서 그냥 미숙아가 되는 거예요. 과숙아는 42주 이후에 나와서 과숙아가 되는 겁니다. 털미, 털미, 털이 많은 애가 미숙아고요. 주름이 없다. 아동운동 발달 특성 중요합니다. 전체적인 활동하다가 부분활동, 또 일반적인 운동에서 특수운동으로 가고요. 각기 다른 속도로 성장합니다. 머리에서 다리로 발달한다. 유아기, 1에서 3세가 유아기죠. 이때 특성이 중요해요. 사물을 의인화합니다. 거절증, 떼쓰는 것, 의식적인 행동, 양가감정, 분노발작, 분리불안 중요하죠. 주 양육자와 잠시도 떨어져 있지 않으려는 유아의 정서상태, 보통은 엄마 또는 애기 봐주는 이모님과 떨어지지 않으려고 울고불고 분리불안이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집 보내기가 뭐 아침에 거의 지옥이죠. 영아기 0에서 1세예요. 1년 이전의 애기들 목은 언제 가누죠? 100일에 가눕니다. 100일쯤. 그래서 목삼 3개월쯤에 목을 가눈다. 혼자 앉을 수 있는 시기는요, 6개월입니다. 이때부터 낯가림이 시작이 되고 치아가 나오기 시작하죠. 기어다니는 거 8단 기어 8개월이에요. 숟가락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9개월입니다. 이거 9자 이렇게 왠지 숟가락 같지 않나요?
18개월에는요, 장난감을 끌고 다녀요. 장난감을 끌고 다닌다. 18 이렇게 암기할게요. MMR과 DTaP 알고 계시죠? MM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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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R은요, 1년 이후에 맞습니다. 12에서 15개월 이후에 맞는 예방접종이죠. 홍유풍이에요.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홍역 예방접종 맞고 생긴 면역 뭐죠? 예, 인능되는 것입니다. 인공능동 이렇게 또 연결해 보세요. 예방접종 맞고 생겼으면은요, 인능, 인공능동이고요. 홍역을 앓고 나서 자연스럽게 생겼어? 홍자능, 자연능동되는 거죠. 예방접종에서 DTaP은 뭐죠? 디파 백이에요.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가 DTaP이다. 노인 간호, 자살하려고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묻는 것이 좋아요. 자살하고 싶으세요? 시도해 본 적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좋다라는 거. 요실금, 케겔 운동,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한다. 노인성 질환, 특정 질병과 위험인자 사이의 관련성이 없어요. 그래서 발견할 수가 없고요. 형태가 없다. 비전형적이다. 전형적이지 않아서 애매모호하다. 조기 발견이 어렵다. 이런 비슷비슷한 표현들이 다 나옵니다. 능력에 따라 차이가 있죠. 질병의 중복성을 갖고 있다. 의식장애나 정신장애를 일으키기가 쉽다. 노인은 수분과 전해질의 균형이 어렵다. 항상성 유지가 어렵다는 거. 질환의 원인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치료가 어렵고 만성질환이 대부분이다. 완치가 아니라 관리의 개념이라는 거. 뇌졸중, 중풍이죠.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입니다. 언어장애가 많아요. 갑자기 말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몸이 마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동실조증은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면서 균형을 못 잡아요. 소뇌가 망가졌을 때 운동실조증이 올 수가 있다. 뭐가 중요하냐? 편마비 환자일 경우에는요. 건강한 쪽을 활용하게 하는 잔존 기능 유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건강한 팔을 짚고 일어난다. 건강한 쪽으로 숟가락을 잡는다. 건강한 쪽으로 이동변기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휠체어를 대어준다. 건강한 쪽으로 지팡이를 짚는다. 이것입니다. 왼쪽 편마비 환자예요. 우리 어디 부축해야 되죠? 편마비 환자는 항상 편마비 쪽을 부축해야 됩니다. 왼쪽을 부축해 주는 거예요. 파킨슨 원인은요, 도파민이 부족해서 동작이 느려지고 굼떠지고요. 근육이 경직되는 그런 증상입니다. 노인성 질환이죠. 노인성 질환 세 가지, 치매, 뇌졸중, 파킨슨. 65세 미만이어도 노인성 질환이고 일상생활이 어렵고 거동이 불편하면은요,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골다공증, 폐경기 여성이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이 옵니다. 골다공증이 있는 상태에서 넘어지면요, 고관절 골절이 잘 일어나요. 골다공증은 걷는 게 좋아요. 체중을 부하하는 운동, 그래서 뼈와 근육에 힘을 주는 게 좋고요. 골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무릎, 허리에 많이 오는데요. 연골이 닳아가지고 뼈끼리 부닥치니까 너무 아프죠? 이런 경우는요, 체중을 부하하면 더 아파요. 수중운동, 수영이 좋다는 거죠. 노인 환자의 낙상 예방, 규칙적인 운동, 또 신발이 편해야 된다. 보행기나 지팡이, 보조기구를 사용한다. 앉거나 일어설 때 확팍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움직인다. 조명을 환하게 한다.
장애물을 없앤다. 침상 난간은 잘 때 올려둔다. 바닥에 물기 없게 하고 호출기를 손에 쥐어준다. 뭐 욕실에 미끄럼 방지용 깔판을 깐다. 등등등 다양한 보기가 바뀔 수가 있겠죠. 노인을 위한 수면 교육. 노인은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불면을 예방하기 위해서는요, 규칙적으로 일어나고 규칙적으로 자야 됩니다. 적절한 운동, 낮에 활동을 해야 잠이 오죠. 낮잠은 피해야 되죠. 취침 전에 카페인 섭취를 제한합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